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지구 반대편의 누군가는 단 한 번의 결정으로 당신의 평생 연봉을 벌어들입니다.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영역. 자본주의는 이를 희소성이라 부르고 우리는 이를 경외라 부릅니다. 질문을 하나 던져보죠. 당신의 시간은 일 초에 얼마입니까? 여기 자신의 일 초를 수백, 수천 달러의 가치로 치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인류의 생명을 연장하고 거대 기업의 운명을 결정하며 존재하지 않던 가상세계를 설계합니다. 자본주의가 허락한 가장 높은 몸값. 그 숫자 뒤에 숨겨진 책임의 무게와 고독한 사투를 추적합니다. 세계에서 연봉이 가장 높은 직업 top ten. 지금 그 베일을 벗깁니다. 십 위는 정보 보안 책임자 CISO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은행의 전산망이 동시에 멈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 분마다 수십억 달러가 증발하는 디지털 전쟁터에서 기업의 명주를 쥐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들을 단순히 서버를 관리하는 기술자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진짜 정체는 보이지 않는 적의 심리를 읽는 전략가입니다. 해커가 어떤 문을 두드릴지, 어떤 취약점을 파고들지 예측하는 일은 기술의 영역을 넘어선 직관의 영역입니다. 한 번의 뚫림은 기업의 파산을 의미하기에 이들의 연봉에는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는 긴장감에 대한 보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평균 연봉은 약 이십삼만 달러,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 숫자는 그들이 지켜낸 데이터의 가치에 비하면 오히려 저렴한 보험료일지도 모릅니다. 구 위는 전문 협상가입니다. 국제적인 납치 사건이 발생하거나 해커가 기업의 데이터를 인질로 잡고 수조 원을 요구할 때 단 한마디로 수억 달러의 향방을 가르는 자들입니다. 이들의 무기는 총칼이 아니라 언어와 공감입니다. 상대의 욕망을 분석하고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상대의 패를 읽어냅니다. 찰나의 말실수는 인질의 죽음이나 국가적 재난으로 이어집니다. 이들은 침묵조차 전략으로 활용하며 인간의 가장 어두운 본성을 마주합니다. 고액의 연봉은 그들의 화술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짊어진 타인의 생명이라는 무게에 대한 대가입니다. 이들의 평균 연봉은 약 이십오만 달러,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석유 에너지 엔지니어입니다. 여전히 지구는 에너지 없이는 일 분도 버틸 수 없습니다. 지하 수천 미터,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문명의 혈액인 검은 황금을 찾아내는 정밀한 설계자들입니다. 이들의 사무실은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해상 시추선이나 사막 한가운데에 고립된 현장입니다. 한 번의 시추 실수는 수억 달러의 자본을 날릴 뿐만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환경재앙을 초래합니다. 수천 기압의 압력을 견디는 파이프처럼 이들 또한 상상을 초월하는 업무 압박과 오지에서의 고독을 견뎌냅니다. 자본주의는 그들이 포기한 평범한 일상의 대가를 황금으로 보상합니다. 이들의 평균 연봉은 약 이십팔만 달러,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특수 잠수사입니다. 수압이 인간의 장기를 짓누르는 심해 삼백 미터. 그 어둠 속에서 거대한 에너지 인프라를 수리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한 번 작업에 투입되면 수주일 동안 가압 챔버라는 좁은 철제 통 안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지상으로 바로 올라오면 혈액 속에 기포가 생겨 즉사하기 때문입니다. 산소조차 마음대로 들이마실 수 없는 환경, 생명의 위협이 상존하는 그곳에서의 노동은 단순한 직업을 넘어선 고행입니다. 평균 연봉 약 삼십이만 달러, 사억 오천만 원. 지상으로 돌아오기 위해 수주일을 기다려야 하는 그들의 연봉은 인류가 지불하는 가장 처절한 위험 수당입니다. 육 위는 화이트 해커입니다. 보안의 허점을 찾기 위해 고용된 천재들입니다. 수비수가 천 번을 막아도 공격자는 단 한 번만 뚫으면 승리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최고의 실력을 갖춘 해커를 거액에 고용해 자신들을 합법적으로 공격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들은 코드로 성벽을 허무는 현대판 공성전의 주인공입니다. 악의적인 해커보다 한 발 앞서야 하기에 그들의 삶은 끊임없는 학습과 밤샘의 연속입니다. 어둠을 알아야 빛을 지킬 수 있다는 역설이 이들의 몸값을 증명합니다. 이들의 평균 연봉은 약 삼십육만 달러, 오억 원입니다. 오 위는 금융공학 퀀트 설계자입니다. 금융시장의 무질서 속에서 패턴을 찾아내 수식을 만들고 이를 통해 수조 원의 부를 창조하는 현대판 연금술사들입니다. 주로 수학이나 물리학 박사 출신으로 구성된 이들은 감정을 완전히 배제합니다. 오직 데이터와 확률로만 세상을 판단합니다. 그들이 설계한 수식 하나가 하룻밤 사이에 중소국가의 예산에 맞먹는 수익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들에게 돈은 숫자가 아니라 세계를 해석하는 언어입니다. 기본급 기준 평균 연봉은 약 사십이만 달러, 육억 원이지만 성과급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사 위는 클라우드 솔루션 설계자입니다. 전 세계의 데이터가 모이는 가상제국의 설계도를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성벽을 쌓는 사람입니다. 수억 명이 동시에 접속해도 서비스가 끊기지 않게 하고 수조 건의 데이터가 영 점 일 초 만에 흐르게 만드는 디지털 혈관을 설계합니다. 만약 설계를 잘못하면 전 세계 경제 시스템이 한순간에 마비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도시를 건설하는 이들은 이십일 세기의 피라미드를 짓는 현대판 설계자들과 같습니다. 이들의 평균 연봉은 약 사십오만 달러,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뇌신경외과 전문의입니다. 인간의 뇌라는 복잡한 미로 속에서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가 한 사람의 기억과 인격 그리고 생명을 영원히 지워버립니다. 열 시간이 넘는 수술 시간 동안 현미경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절대적인 집중력이 요구됩니다. 자신의 판단이 초래할 결과에 대해 평생 책임을 져야 하는 고독한 사투. 그들의 연봉은 단순히 의학적 기술료가 아니라 죽음의 그림자를 걷어내는 숭고한 행위에 대한 존경의 표시입니다.
이들의 평균 연봉은 약 오십이만 달러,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항공교통관제사입니다. 관제탑 안에서 수백 대의 항공기 경로를 조절하며 매 순간 수만 명의 생사를 결정합니다. 단 한 번의 판단 착오가 공중 충돌이라는 대참사로 이어지기에 지구상에서 스트레스 지수가 가장 높은 직업으로 꼽힙니다. 화장실 가는 시간조차 통제받으며 뇌가 타버릴 듯한 긴장감을 매초 견디어야 합니다. 고액의 연봉은 그들의 정신적 소모와 스트레스에 대한 정당한 보상입니다. 특수공항 기준 평균 연봉은 약 육십만 달러, 팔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대망의 일 위는 특수 소프트웨어 설계자입니다. 글로벌 빅테크 기업의 심장부 코드를 만지는 이들은 기업 그 자체이자 국가적 전략 자산입니다. 이 레벨에 도달하면 시스템의 철학을 결정합니다. 이 사람 한 명이 이직하면 기업의 기술 경쟁력 자체가 뿌리째 흔들립니다. 수백만 명의 개발자가 그가 만든 규칙 위에서 일하게 만드는 사람. 보이지 않는 디지털 세계의 물리 법칙을 새로 쓰는 창조주와 같습니다. 보너스와 주식을 포함한 평균 연봉은 백만 달러, 십사억 이상입니다. 오직 그들이 구축한 시스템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었는지가 그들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오늘 우리는 열 개의 명함을 보았습니다. 이들에게 돈은 더 이상 소비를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짊어진 대체 불가능성에 대한 성적표입니다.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고 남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책임을 지며 세상의 시스템이 멈추지 않도록 자신을 던지는 자들. 높은 연봉은 그 화려한 결과물일 뿐 이면에는 고독과 사투 그리고 무한한 책임감이 서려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당신만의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위해 무엇을 짊어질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본의 정점은 생각보다 차갑지만 그 무게를 견딘 자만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